무언가가 충분히 중요하다면 확률이 당신에게 유리하지 않더라도 시작하라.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말했어요. 이 문장은 듣는 순간 마음 한구석이 조용히 흔들리죠. 우리는 대개 가능성부터 재곤합니다. 현실적인 조건, 남들보다 뒤처질 확률, 실패의 무게 같은 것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웁니다. 그래서 결국 시작도 하기 전에 마음을 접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어쩐지 마음속에 오래 남는 꿈이나 바람들은 계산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그것이 무모하다고 해도 나만 아는 간절함이 있잖아요. 생각해보면 중요한 일일수록 확률이 아니라 이유로 움직여야 한다는 걸 우리는 어렴풋이 압니다. 누가 알아줄 리 없는 작은 도전, 누그러지지 않는 바람, 그런 것들은 대단한 결의가 아니라 그냥 한 발 내딛는 순간부터 조금씩 삶을 바꿔놓죠. 오늘은 작은 용기를 내보면 어떨까요? 망설이던 일에 대해 너무 멀리 내다보지 말고 아주 작게, 예를 들어 한 문장 써보기, 전화 한 통 걸어보기, 결과와 상관없이 딱 한 번만 시도해보는 것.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그렇게 조용히 시작되곤 하니까요. 멈춰있던 마음에 아주 작은 물결 하나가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당신의 작은 시작을 응원할게요.